네, 오늘 센터처치 파트 칠 통합적 사역에 대해서 어느 사, 하나의 사역에 치우치지 말라. 자, 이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팀 켈러 책 센터처치에서 가장 짧은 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내용이 짧다고 해서 어, 페이지가 짧다고 해서 내용이 작은 것은 아닙니다. 이 뒤에 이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나눠서 설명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이제 요약적으로 담고 있는 챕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핵심은 분명합니다. 센터처치는 통합적 사역을 한다. 요 개념만 익숙하게 잡으시면 돼요. 통합적 사역이란 말씀 사역과 행동 사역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말씀만 전하는 교회가 있고 행동이 강하게 앞서는 교회가 있는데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여섯 가지로 나눠서 제도로서 교회, 신비적 공동체, 성례로서 교회, 전달자로서의 교회, 종으로서의 교회, 제자 공동체로서의 교회, 이렇게 여섯 가지 모델을 어, 에버, 에버리 댈러스 경의 책을 인용해서 설명해 놓기도 했지만 어찌됐건 어떤 교회도 모든 은사를 충분히 갖고 있지 않고 그리고 동일하게 다 잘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건 분명하죠. 하지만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만 한다고 해서 옳은 건 아닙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은사를 주시기도 하셨지만 의무로 주어진 것도 있기 때문에 내게 은사가 없더라도 의무로 주어진 것들은 참여를 할 필요가 있고 나보다 더 잘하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에게 전적으로 맡겨서도 안 되고 같이 참여하는 것도 필요한 일이겠죠. 그래서 팀 켈러는 어, 통합적 사역의 네 가지 측면에 대해서 따로 이렇게 언급하고 이걸 뒤에서 쭉 풀어나갈 건데 이거를 아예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하사도문 이렇게 외우시면 되거든요. 하나님께 연결, 사람께 연결, 도시에게 연결, 문화에게 연결인데 이게 나중에 다른 다음 챕터에서 이렇게 파트 팔 번에서 그 파트 여덟 번째 파트 세 번째 장에서 개척교회 사역 접점을 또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하사도문계 다섯 개로 외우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역 접점 이러면 팀 켈러 책을 좀 읽었다, 센터처치 좀 읽었다 그러면 머릿속에 하사도문계가 딱 나오면 좋겠어요. 하나님과 연결하는 것은 전도와 예배를 통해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은 공동체와 제자도, 제자 훈련을 통해서 가능해지고, 그리고 사람들을 도시에 연결하는 건 도시의 빈민들을 돕고 섬기는 자비와 정의 사역을 통해서 가능해지고, 그리고 사람들을 문화에 참여시키는 것, 문화에 연결시키는 것은 직업과 신앙을 통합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가능해진다. 그리고 그런 일들을 주로 하는 그 주 정신을 가진 여러 교회들을 도시 안에 많이 개척해낼 때, 그래야 그곳에서부터 복음으로 무장된 많은 크리스천들이 각자가 주어진 사역에, 각자가 주어진 직업의 자리에서 일터에서 어, 믿음의 삶을, 복음의 삶을 살아낼 때 도시가 변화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에게는 분명한 사역의 목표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고, 어, 그분을 섬기도록 부름을 받은 것은 명확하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 돌봐야 되고 도와야 된다고 하는 그 양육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양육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어, 뭐죠? 목자가 <laughs> 양을 삼아갖고 무슨 프로그램을 쭉 돌보 얘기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도 있는데, 그런 거 말고 그들이 어떻게 사는지, 뭐 어려운 건 없는지, 궁금해하는 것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도와주고 돌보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양육이라고 표현하는데, 이런 걸 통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섬겨야 된다는 거죠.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 하다못해 설거지를 하거나 청소를 하거나 교통정리를 하거나 뭐 하나라도 할 수 있는데, 이게 서로가 서로에게 동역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들 우리만 누리고 있을 게 아니죠. 이걸 가지고 세상의 사람들이 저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저런 일을 하고 있는 거지라는 의구심을 가졌을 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런 행동들을 통해서 세상을 섬기고 세상을 전도하고 세상을 사역, 섬기, 저, 사역하는 방식으로 교회가 이제 해야 되는 것이 분명한 성경적인 사역의 목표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해서 이제 교회 범위를 좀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가 제도로서의 교회, 그러니까 즉 교회 건물을 세우고 목사님이 계시고 예배 스타일이고 성례가 집행되어지는 이 제도적인 교회도 있지만, 각 교인들이 세상에 나가서 하나의 교회로 살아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몸으로서 그리스도의 뭐 한 지체로서 세상의 어려운 곳을 혹은 문화의 특정 부분을 일으키고 돌보고 세워나가는 방식, 이게 유기적 교회예요. 그러니까 제도적 교회와 유기적 교회. 그래서 어, 말씀에 집중하는 건 제주, 제도적 교회의 고유 영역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몰라도 행위사역이라고 불려지는 어, 구제사역 혹은 말씀과 아, 신앙과 직업의 통합 이런 부분들은 제도적 교회와 유기적 교회가 이렇게 중첩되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 중첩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어, 신경을 쓰고 관리하고 돌보고 돕고 가르치는 사역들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런 겁니다. 교회가 어떤 특정한 자기 은사를 따라서 하나의 사역에 집중할 수 있을 가능성이 커요. 저 같은 경우는 말씀 사역에 좀 더 집중하는 편이고, 어, 어떤 교회는 이 프로그램이나 제도 훈련, 뭐 상담 프로그램 이런 거에 더 좀 더 집중하는 교회가 있겠죠. 엔지오나 혹은 커피나 뭐 이런 쪽으로 집중하는 교회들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서 다른 한쪽을 정제하는 스타일이 돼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제하지 않고 서로 도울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겠죠. 그런데 이런 것들은 뭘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교회 간의 연합을 통해서 이루어질 테니까, 중요한 이 통합적 사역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과 문화와 또 하나님과 사람과 도시와 문화를 이렇게 연결하는, 사람과 연결하는 이 통합적 사역도 있지만 이걸 하는 사람들끼리의 연합도 매우 중요한 거죠. 그리고 어, 팀 켈러가 이제 씨에스 루이스하고 좀 다른 표현을 썼는데, 씨에스 루이스는 음, 어, 그 책을, 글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악이란 글. 목사님들이 어, 복음적으로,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좋은 소설을 쓰고 좋은 <laughs> 음악을 만들어내고 이거 못하는 일이죠. 세상이 그걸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 우리 읽은 장에 있으면 교회가 직접 영화를 만들어서 영화 제작사를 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렇게 그걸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걸 옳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교인들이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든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든 글을 쓰는 사람이든 그들이 복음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그 일들을 해낼 때 비로소 사회가 하나님의 도시로 성장할 수 있겠죠. 그들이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교회가 돕는 역할을 해야 된다 하는 게 이번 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음 장에 넘어가면 이제 그것부터 시작돼요. 하나님과 하사도문계의 하나님 연결, 그 다음에 사람 연결, 이런 식으로 연결 구체적으로 들어가니까 어, 오늘 내용만 제대로 좀 숙지하고 있어도 앞으로 펼쳐질 뒷장들의 내용은 비교적 쉽게 다가오실 수 있고, 또 어떤 거는 저 자기들의 스타일하고 딱 맞으면 굉장히 공감할 거고, 안 맞으면 어, 배척하는 게 아니라 아, 이런 것도 중요한 사역이구나 하고 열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끌어 가거든요. 예, 이번 챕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통합적 사역에 대한 이해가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